쥐야 쥐야, 스테고가 밥 안 먹고 계속 자더니 해골이 됐어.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스테고는 잠꾸러기.
브라브라, 티라노 빨리 일어나. 학교 가야지.
쥐야 쥐야, 어우 잘 잤다. 어, 또 학교 가야 되네. 안녕 타이니소어 친구들. 음, 오늘도 플래시오랑 파키케가 안 왔네요. 공룡 메카드 학교에는 특이한 친구들이 많다. 카르카르노, 툭하면 화내는 카르노. 브라브라, 겁쟁이 브라키오.
브라브라, 이 배 안전한 거니?
숨바꼭질하다 사라진 플래시오와 파키케. 육지는 너무 위험해. 그리고 채집가를 찾아 떠난 모싸. 오늘의 주인공은 잠꾸러기 스테고.
브라브라, 어, 스테고 또 자니? 어.
잠꾸러기 스테고는 수업 시간에도 자고 밥 먹는 점심시간에도 자고
브라브라, 스테고 밥 먹고 자. 어, 그러다 쓰러져 쓰러져.
심지어 청소 시간에도 자고 있는 스테고.
스테고 아직도 자니? 빨리 청소하고 집에 가자.
쌀다 쌀다. 스테고가 지금 며칠째 학교를 안 나오고 있어. 쥐야 쥐야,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브라브라, 분명히 또 잠자고 있겠지. 그렇게 밥 안 먹고 잠만 자면 큰일 나는데. 해골 대 해골.
쌀다 쌀다. 그럼 오늘 학교 끝나고 한번 스테고네 집에 가보자. 카르카르도 브라키오, 너 스테고네 집 아는 거 맞아? 도대체 어디야?
브라브라, 어, 이쪽 맞는데. 어, 스테고 집이 천막으로 돼 있는. 어?
쥐야 쥐야, 여기가 스테고네 집 맞아? 여기 해골은, 이 공룡뼈는 뭐야?
브라브라, 스테고 설마 설마.
아무리 그래도 밥은 먹고 잤어야지 스테고. 쌀타.
어? 친구들이잖아. 무슨 일이지? 왜 이렇게 울고 있는 거야?
브라브라, 어, 스테고 살아있었네. 밥 안 먹고 잠만 자길래 저렇게 뼈다구, 아, 아니 공룡 화석된 줄 알았어.
음, 저 공룡뼈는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공룡 화석이야. 멋지지? 내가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한 번도 본 적은 없어. 스쿠스쿠스! 우와, 어른 공룡이 되면 이렇게 커지는구나. 신기하다. 근데 목마르다. 스테고 뭐 먹을 거 없어? 내 마트 가서 음료수 좀 사올게. 기다려. 아저씨 코카콜라 일곱 개 주세요.
어, 스테고 왔구나. 어, 알았어.
아, 너무 무거워. 그리고 졸리다. 아, 친구들 미안. 좀만 자다 갈게. 아, 티라노, 카르노, 스피노. 어, 다른 친구들 어디 갔지? 내가 음료수 사왔어. 어? 내가 얼마나 잠을 잔 거야? 너, 너네 언제 이렇게 컸니? 스피노, 짜짜, 카르카르도. 아빠 언제 오셨어요?
학교 끝나서 빨리 와야지. 걱정돼서 이렇게 왔잖아. 안 그래요, 카르노 아저씨?
쥐야, 기다리다 다른 친구들은 다 갔어. 우리도 이제 가볼게. 하하하, 다행이다. 아, 스테고, 자러 가야겠다. 오늘은 쿨쿨 잠꾸러기 꼬마 공룡 스테고를 가지고 놀아봤어요. 음, 스테고 그렇게 자, 졸리니? 응? 다음 상황극을 원하는 타이니소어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히튜브 친구들 안녕. 공룡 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